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제주에서의 한 달 살기 관심 있으신가요? 한 달 동안 제주에 사시려면 먼저 한 달이라는 자유로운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숙소가 아닐까 합니다. 제주 한 달 살기 숙소의 경우 가격대는 50만 원에서 400만 원까지 정말로 다양한데요. 오늘 소개하는 숙소는 가성비가 아주 좋은 숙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숙소의 위치는 서귀포 남원 중산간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름은 제주 TS 유스호스텔입니다. 보통 유스호스텔이라고 하면 저는 청소년 수련원 느낌이 드는데요. 아마도 자연 친화적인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숙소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단체 여행객이 많이 찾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숙소 구경을 해볼까요? 솔직히 숙소가 좀 오래된 느낌이 들어서인지 처음에 아주 좋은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오래된 대저택 같은 느낌이랄까요? 퇴직 기념으로 제주 한 달 살기를 하고 계신 제 지인은 아는 분께 이 숙소를 소개받고 오셨다고 하는데요. 제주의 자연과 아주 가까이 할 수 있어서 만족스럽다고 하셨습니다. 방의 종류가 많기 때문에 제가 다 살펴보진 않았지만 부부가 사용하기에 딱 좋을 사이즈였고요. 방에는 기본적인 가전이 준비되어 있고 식당은 공용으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두 분은 트렁크 2개 들고 한 달 살기 오셨기 때문에 정말 짐이 없으시더라고요. 아침은 간단히 숙소에서 먹고 점심과 저녁은 대충 사 먹을 생각으로 밑반찬도 준비해 오지 않았다고 하시는데요. 숙소에서 식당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저녁은 자주 숙소에서 해 드셨다고 합니다. 바로 옆에 공용 식당이 있어 들어가 보았어요. 현재는 장기 투숙객이 없기 때문에 이 식당을 아주 편안하게 사용하셨다고 하네요. 이 숙소는 아주 젊은 분에게는 비추천이고요. 혼자 오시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주변에 정말 아무것도 없는 숲이거든요. 하지만 제주 자연과 함께 오름을 오르고 숲을 걷고 쉬러 오시는 분들께는 적극 추천입니다. 이쯤 되면 한 달살이 비용이 궁금하시죠? 네이버에 예약을 하면 하루 숙박 비용이 5만 원이지만 한 달 살기 비용은 80만 원입니다. 80만 원에 전기, 가스 등 모든 비용이 포함이니 사실 굉장히 저렴한 거랍니다.
복층으로 된 방도 있다고 해서 들어가 보았어요. 이 방은 4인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왔을 때 좋을 것 같은데요. 제주 TS 유스 호스텔의 단점이라면 숙소의 위치가 중산간 숲에 있어서 어두워지면 나갈 수 없다는 점, 대중교통으로는 올 수 없고 시설이 아주 훌륭하지는 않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단점을 커버할 정도로 숙소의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숙소를 찾는 구독자님들께 소개를 해봅니다. 이 숙소는 육지에서 내려오신 사장님 부부가 운영하고 계신데요. 정말 친절하시고 인상도 좋으신 분들이셨어요. 숙소 바로 뒤에는 삼나무 숲도 훌륭해서 특별히 어딜 가지 않아도 휴식하기 좋은 공간이었답니다. 한 달 살기 하고 싶으신 분은 직접 문의해보세요. 제주에서 춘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